판?
뭐가 있죠?
아예 형. 어? 이걸로 해. 이거. 이거 아 이거 아. 이걸 난 이런 걸 시그니처 한 적이 없는데.
그래, 그러면 형 하고 싶은 거 해.
아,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할게.
그건 뭐예요?
저는 그냥 그냥 서 있는 게 시그니처. 예.
자, 여러분. 자, 지금부터 포토타임 어, 찍고 계셨나요? 자, 포토타임 가져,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대 중앙. 자, 우리 저 왼쪽, 왼쪽으로 조금만 일로, 일로 가실까요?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조금만 오세요.
가까이 가면 좀 파래 파래 파래지니까.
아니, 너, 너무, 너무, 너무 밝아지니까요. 이쪽 조금 오실까요?
예.
예, 이쪽, 이쪽 바라보시고요.
뭐 하시는 거예요?
바라보시고.
이 스파이물인가요?
자, 다음은 이쪽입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, 여러분. 자, 이쪽.
아니 위도 위도 좀 갈까요? 위도? 좋아요.
위, 위쪽.
형 하고 싶은 거 다 해. 어? 됐어? 응. 됐어. 됐어. 이제 가야지.
좋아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은, 아, 가운데 한 번 더 이렇게 할까요? 가운데 뭐 이렇게 해서 한 번.
뭐죠 이거?
아니 너네 서. 서? 독수리 만들어줘?
독수리를 만들어라고? 독수리 만들라는데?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제, 어, 끝났습니다.